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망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방송 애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제가 방송을 요즘 지금 5일 만에 하고 있는데요. 제가 사실 많이 실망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기도 많이 죽고 그래서 좀 방송할 기운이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좀 많이 했는데, 지금 보훈처의 그 사단법인 설립인가 허가를 낸 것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뭐 자꾸 보정, 보정, 뭐 이건 뭐 이렇게 안 된다 저렇게 안 된다 계속 안 된다고 내려오는데 그 이유를 어느 정도 알았어요. 근데 이 보훈단체, 보훈부의 그 승인 내기가 정말 어렵다는 걸 정확하게 이제 알게 됐는데, 오늘 그 하나하나 그 문제를 한번 풀어나가 보는 방향으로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다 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다 그러는데 우리 하나다가 이 파월 보훈단체만 하나가 아니고 6.25 참전 용사도 하나고, 4.19, 5.19, 뭐 저기 5.18까지 다 하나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에는 좀 너무 크다 하면은 최소한도 제복 입은 단체, 제복 입은 보훈단체만큼이라도 하나다. 이렇게 이루어져야 하나로서의 그 가치가 너무 우리가 그동안에 좀 너무 작은데 집착을 한 것 같아요. 좀 크게 좀 눈을 크게 떠서 봐야 될 것 같고, 세상은 넓고 뭐 할 일은 많다 하는 식으로 김우중 씨가. 근데 우리가 사실 나이도 먹고 하다 보니까 너무 크게 이렇게 벌리고 이런 걸 싫어가지고 작은 일부터 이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뜻에서 이제 파월 단체만을 위주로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 일이 더 안 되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는 뭐 이론으로 이렇게 뭐 서면으로 뭐 이렇게 해서 될 일이 아니고, 진짜 그 우리 전원도 흥분해가지고 뭐 이게 뭐 행동을 보여야 한다 뭐 이렇게 하는데, 행동을 보여야 하기에는 우리가 나이가 너무 많죠. 그 나이가 많다고 포기를 할 수는 없고, 보니까 죽는 날까지 우리는 투쟁을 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행동으로 보여야 되는데, 행동이라 나이 먹은 사람들은 몸으로 행동하는 것보다 정신적으로 또는 이 스피치 <laughs> 이런 쪽으로 우리 행동을 얼마든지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 방법을 제가 연구를 했습니다. 그 연구하는데 며칠 동안 사실 끙끙 앓았어요. 제가. 속도 상하고 성질도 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 보니까 결론은 급하게, 아무리 급하다고 이렇게 그저 이렇게 물도 안 마시고 먹을 수는 없더라. 물 한 모금 마시고 먼 산 한번 보고 하늘도 보고 바다도 보고 땅도 보고 좀 이렇게 여유를 가져야 되겠다. 급할수록 돌아가라 하는 말이 선현들의 말씀이 맞는 것 같아요. 급할수록 돌아가는 방향으로 천천히 뭐 죽는 날까지 뭐 못하면 죽고 난 후에 우리 후손들 하더라도 살아있는 동안에는 최선을 다해야 되겠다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었습니다. 사실 그 우리 견제 없는 보훈단체를 정상화 시키는 것이 급선무인데요. 참 우리 월차만 봐도 비리 천국이고 무법 천지고 끝없는 송사, 정말 그 저질 리더들의 그 보훈단체 개인 기업화, 뭐 그야말로 무슨 뭐 보훈단체 통장에 압류가 되고 말이죠. 이게 어떻게 된 게 보훈단체 통장에 압류된다는 건 정말 그 상상도 못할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데, 이게 어떻게 사유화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완전히 이게 보훈단체를 어떻게 해서 그 이사들도 이사고 뭐고 다 소용없어 보니까 감사고 나발이고 다 필요 없는 거야. 그렇다고 보훈부에서 뭐 이렇게 감사하는 것도 아니고 뭐 감사원에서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뭐 도대체가 누가 누구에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거를 잡는 거는 우리가 지금 자꾸 보훈부에다가 뭐라 할 게 아니고 우리 전우들한테도 뭐라 할 것도 아니야. 그래서 이 잡는 방법을 제가 연구를 해봤어요. 잡는 방법을 연구를 해보니까 우리 그 국가에 말이죠. 입법, 사법, 행정부가 있고 또 제4부가 있죠. 제4부가 뭐죠? 언론부예요. 언론부. 언론부를 하나 우리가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 유튜브는 이게 언론부가 아니 기자도 아니고 그냥 뭐 방송 기자도 아니고 신문 기자도 아니고 이상하게 또 이에 대한 뭐 가짜 뉴스도 많고 이래 신뢰성도 떨어지고 이래가지고 그에 대한 그 대우를 안 해줘요. 그래서 야, 이거를 정보 시스템화 해야 되겠다. 법인화 해야 되겠다. 예, 법인화 해가지고 신문을 발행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보니까 또 이게 너무 커지는 거야. 그럼 이렇게 안 커지고 그렇게 돈도 많이 들어가야 되고 하는데, 내가 정보통신 전문 기술자잖아요. 제가 전기기술자고 정보통신 전기 국가기술자고 정보통신 국가기술자고 제가 무인경비 국가기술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이 많아요. UCT 감리원이고 정보감리원, 정보통신 감리원이고 저 자격이 많은데 그걸로 해서 이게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나 해보니까 국가 정보 시스템, 국가까지 안 되더라도 그냥 보훈정보 시스템, 보훈정보 시스템이라는 법인을 하나 먼저 설립을 해야 되겠다. 법인은 요즘은 뭐 옛날에는 5천만 원, 1억 이렇게 했지만 요즘은 뭐 1,000만 원만 해도 뭐 2천만 원만 해도 법인을 설립할 수 있으니까 법인을 하나 일단 설립을 해가지고 정상적으로 설립을 해서 언론기관을, 이제 법인 설립도 지금 당장 할 필요가 없어. 지금 당장 할 필요가 없고, 어느 정도 1단계는 뭐냐면은, 인터넷 신문이라고. 인터넷 신문. 인터넷 신문은 한 뭐 돈 100만 원만 하면 창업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달에 뭐 한 3만 원, 3만 3천 원 이 정도만 들어가면 인터넷 신문은 창업을 할 수 있더라고. 그래서 그 인터넷 신문에서 창업을 해가지고 그거는 뭐 허가가 저기 그냥 그 정기 간행물 서울신문, 서울시, 용인신문, 용인시에 가서 사무실만 있고 정기 간행물 신청만 하면은 되는 거예요. 뭐 주소하고 간판만 달고 뭐 실사 나오더라도 사람 한 뭐 옛날에는 그게 이제 무슨 기자 3명 이상 뭐 이런 게서 지금은 그런 것도 없어졌어. 그냥 혼자서 해도 돼. 그리고 이제 그 대신에 그 기사가 70%는 이제 외부 기사 이렇게 하더라도 30%는 이제 자가 발전 스스로 이제 하는 그런 기사를 이제 내면 되는데, 그게 그렇게 뭐 한 장짜리, 두 장짜리, 석 장짜리 뭐 그때 그때 봐서 이제 널크면 되는데, 뭐 한 장짜리 같으면 뭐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고, 이렇게 해서 그것도 보니까 우리 그 저기 우리 전우 중에 지금 이번에 그 우리 발기인에 참여한 최원일 기자라고 정말 중앙대학교 신문방송학과 나와가지고 아주 오랫동안 이 신문방송 발행만 한 전우가 있어요. 그 사람이 그 자기가 다 이렇게 기획하고 할 수 있다니까. 나는 이제 내가 정보통신기술자니까 이 세팅만 해주면은 자기가 다 입력을 해가지고 뭐 신문 발행은 또 별도로 해요. 발행하려면 별도로 또 허가를 받아야 되는데 발행할 필요 없고 일단 정보통신 네트워크 이것만 하면은 뭐 처음 초기 투자 한 100만 원, 그리고 운영비는 뭐 우리가 그냥 몸으로 때우면 되고, 그리고 이제 무슨 도메인 값이라든지 이게 이 시스템 관리비라든지 해가지고 한 달에 한 돈 10만 원 정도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정도는 우리 전우들이 또 후원해 주는 것도 있고, 또 뭐 그 정도는 또 내가 뭐 할 수 있는 능력도 있고 하니까 일단 그렇게 해서 정식으로 언론기관으로 등록이 돼야 돼. 정식 언론기관이 되면은, 정식 언론으로 등록이 되면은 정기 간행물 발행하고 이렇게 되면은 그걸 가지고 보훈부도 들어갈 수 있고 각 보훈기관이란 우리가 뭐죠, 보훈 정보 시스템 이렇게 이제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정부 정기 간행물 저기 신청해서 이제 인터넷 신문을 창간을 하게 되면은 그 이제 각 그 기관에 우리 보훈기관에만 보훈 정보 시스템이니까 보훈기관에만 가서 신청만 하면은 그 출입을 할 수 있는 자격을 갖게 되니까 이제 너무 너무 광범위하게 안보 시스템 하니까 너무 넓고, 그래서 보훈 정보 시스템 이렇게 해서 안보 뭐 방송, 전후 방송 이것도 범위가 너무 넓어서 그냥 보훈 정보 시스템, 보훈 방송, 보훈 뉴스, 보훈 신문 이런 보훈 정보 시스템의 하나의 일단 인터넷 신문부터 발행을 하고 그것이 봐서 좀 괜찮으면은 그 법인을 설립을 해야 되는데, 법인 설립도 뭐 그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뭐 너댓 명에서 한 20%씩 가지면 해가지고 뭐 돈 100만 원씩 내도 되는데 뭐 혼자서 내 혼자 다 될 수도 있고, 하여튼 그건 뭐 사람 몇 사람이 주식회사니까 그거는 한 5사람만 모이면 되는 거니까, 예, 돈 되는 거는 문제가 아니고 그건 뭐 이름 같이 이제 하나씩. 근데 여기 법인 설립은 아직까지 할 건 아니지만은 앞으로 한다 그러면은 그래도 뭐 편집국장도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거기에 하나의 그 정부 저기 정식 언론기관장이고 언론기관에 말이 대우를 받습니다. 그래서 거기까지는 일단 해보고 1단계를 일단 그 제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 뭐냐 하면은 인터넷 신문. 인터넷 신문은 이제 나하고 우리 최 기자, 최 국장하고 두 사람이서 일단 시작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이제 우리 그 정성길 회장님께서 승인을 하신다면 우리 지금 현재 그 종로 사무실에다가 간판만 하나 붙이면 된다니까 한번 붙이고 일단 시작을 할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느 정도 준비가 되면은 제가 그 정성길 회장하고 이 사단법인 설립 전에 사단법인 설립하기 전에 첫째로 해야 될 게 이 인터넷 신문, 두 번째 해야 될 게 법인 등록. 일단 법인을 하나 가지고 전국의 조직을 만들어 놔야 그 조직을 가지고 사단법인을 신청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보니까. 그래서 조직도 없이 가상 조직 가지고 법인 신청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일단 법인, 개인 여기 우리 그냥 그 법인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언론 보도, 언론 법인이죠, 언론 법인.
언론법인을 만들게 되면은, 이제 언론법인을 만들게 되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무슨 만년 무슨 저기 교육, 평생 교육관도 뭐 할 수 있고 뭐 하다는데 그런 건 돈벌이 하는 거는 뭐 누구 할 사람이 있으면 하고 우리는 그런 데 관심 없고, 하여튼 간에 보훈 정보, 보훈 뉴스, 보훈 단체에 압력을 가할 수 있는 어느 힘을 가지고 있어야 우리가 저기 각 지역에 보훈 그 뭐 참전 명예수당 하듯이 보훈수당, 명예수당 이런 것들도 그 가서 취재하고 협조하고 하는 것도 할 수 있고, 우리가 또 그거에 대한 보훈 전국의 정보 뉴스 이런 것들을 보훈 뉴스, 보훈 실황, 보훈 실태 이런 거를 정식으로 이렇게 언론 그 매체를 취재를 해서 내 올려야 그것이 그 권위도 있고 또 보훈부에서나 이렇게 무시도 못하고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힘을 가져야 돼. 힘이 없으니까 이 씨도 안 맥혀요. 우리가 힘을 좀 갖고 가서 우리가 이렇게 좀 몇 건 터뜨리고 말이야. 이렇게 해서 좀 안정화도 시키고 또 뭐 문제가 생기면 그것도 좀 취재해가지고 고소고발도 하고 말이야. 고소고발 하는 거 아니지. 신문에서는 고소고발 하는 게 아니고 단독 보도를 하게 되면 경찰서에서 당연히 취재를 하게 수사를 하게 할 거고, 이런 식으로 우리가 경찰에도 이게 제보도 할 수 있고, 이런 할 수 있는 이런 그 시스템부터 갖춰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좀 바꿨어요. 보훈정보 시스템, 보훈정보 시스템으로 시작을 해가지고 사단법인은 지금 별도로 지금 다시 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이런 된 거 아니, 이런 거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짜증이 나가지고 며칠 동안 제가 끙끙 앓았는데, 지금 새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새로 시작하고 있는데 이걸 하기 전에 해야 될 게 일단 인터넷 신문, 두 번째는 법인, 세 번째는 이제 사단법인 설립 신청, 이런 것들이 기본적으로 조직을 탄탄하게 만들어 가지고 하면은 안 해줄 수가 없다 하는 그런 개념에서 일단 금년 내에 조직을 탄탄하게 만들어 가지고 내년에는 반드시 이걸 통과시켜야 되겠다 하는 그런 개념을 가지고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 제가 방송을 며칠 동안 끙끙 앓고 좀 짜증도 나고 의욕도 상실하고 이래 방송을, 이거 방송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도 많이 하고 정말 짜증나는 우리 전우들도 전화가 여기저기서 막 오고 말이죠. 어떻게 잘 되고 있냐 안 되고 걱정들 해서 말이야. 어디 아프신가 걱정도 해서 하니까 또 미안해가지고 이거 뭐 우리 전우들 또 이렇게 나한테 막 걱정을 신경을 써주고 하는데 내가 이렇게 이럴 때가 아니다 싶어가 다시 일어나서 이제 지금부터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 며칠 동안 연구한 거를 제가 시작을 하는데요. 한번 볼까요? 제가 하나 맛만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면은 아니지.
이거를 제가 이게 네프로라는 이런 그 여기에 들어가 보면은 여기에서 이제 인터넷 신문을 만들어줘요. 인터넷 신문 만들어주는 거, 이거 인터넷 신문을 여기다 신청해 가지고 한번 인터넷 신문을 만들려고 관리도 해주고 하니까, 그리고 우리 기자도 있고 또 나도 있고 또 우리 한미 안보 정책 포럼에서도 이에 대한 그 기사도 낼 것도 많을 거고, 또 광화문 쪽에서도 기사가 많이 나올 거고, 그쪽에도 지금 단체가 여러 개 단체인데 그 단체에 대한 홍보도 하고 해서 이것이 우리가 보훈정보 시스템으로 하면은 조금, 그래서 안보 시스템 하면은 더 이제 그 이렇게 전광훈 목사까지도 내가 하고 하면, 전광훈 목사가 그걸 스폰을 많이 한다고 그러는데, 우리가 스폰을 뭐 좀 받으려면은 사실 안보 시스템으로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그 행사하는 거 이런 거 다 지원받는데, 보훈정보 시스템 하면 좀 지원받는 게 조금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안보를 넣으려고 했는데, 뭐 안보 하니까 또 전우들이 상당히 또 싫어하더라고요. 뭐 전후 파월 장병을 버렸느냐 뭐 어쩌냐 하는데, 파월 장병 어차피 파월 장병만 가지고는 안 돼요. 우리 보훈처하고 접속을 해보니까 파월 장병만 가지고 해서는 허가가 안 납니다. 파월 장병 날 수가 없어. 파월자만 들어가도 안 되고 보상자만 들어가도 안 되고, 그게 뭐 유족 승계 뭐 이런 것만 나와도 안 돼요. 뭐 한마디도 할 수가 없게 돼 있어. 그러다가 뭐 무슨 명예회복 이런 것도 말이죠. 보면 너무 땅에 떨어져 가지고 이걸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저기 그냥 보훈, 그보다 한 단계 위가 보훈이고 그보다 두 단계 위는 안보예요. 안보까지 가면은 국가 정책이라든지 국가의 여기 뭐 정치까지도 이걸 관여를 해야 되는데, 그것 때문에 내가 지금 상당히 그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내가 며칠 새로 내가 우리 정성길 회장님하고 만나가지고 이걸 한번 상의를 해가지고 안보로 할 것인지 보훈으로 할 것인지, 파월은 어차피 안 됩니다. 파월은 절대 안 되니까 파월은 포기하고 안보나 보훈으로 한 단계 격상하면은 보훈이고 두 단계 격상하면 안보예요. 그 수준을 내가 지난번에 너무 격상을 해놓으니까 전우들이 그 이해도가 떨어지고 적응이 안 돼가지고 다들 반발이 심했는데, 정성길 회장하고 해가지고 이 광화문 쪽, 우리 저기 전광훈 목사 쪽, 또 이런 쪽하고의 그 연계 이런 거 여러 가지 해서 우리 수준을 한 단계 높여야 돼요. 지난번에 방송했지만은 우리가 그 수준을 높여야지 바닥에서 하면 안 돼. 지금 뭐 월참 회장이 뭐 어떻고 어떻고 이거 해야 될 일이 아니에요. 예? 박근혜가 어떻고 막 윤석열이 어떻고 말이야 여기까지 가서 너무 높이 올라가는 거고, 보훈처장이 어떻고 말이야 뭐 이런 정도 뭐 상위공경이 어떻고 말이야 이런 정도까지 가면은 좀 중간이고, 장군들이 어떻고 하면 중간이고, 이 단계를 어떻게 어딘 단계로 가야 우리가 그 빨리 이게 조직을 전국 조직을 일단 만들어야 돼요. 전국의 그 보훈정보 시스템이라든지 안보정보 시스템이라든지 뭐 안보 시스템이라든지, 안보 시스템도 간단하게 좋네. 그냥 안전보장 시스템 이렇게 해서 그 이름이라든지 이런 거를 한번 우리 정성희 회장하고 상의를 해가지고 우리 그 최국장 최 기자하고 같이 한번 미팅을 한번 해서 이거를 내가 지금까지 준비한 거를 해야 이게 어느 정도 돼야 이름이 확정이 돼야 여기 이제 신문도 여기 등록도 할 수 있고 저기 도메인도 만들 수가 있고 이 정보 시스템도 구축할 수가 있어요. 그런 단계를 한번 다음 오늘이 뭐 이번 주니까 다음 주에 오늘 주말이잖아요. 앞으로는 제가 매일 방송을 했었는데 매일 방송하기가 좀 힘들고, 그렇다고 이제 주말에 일주일에 한 번씩 방송을 하려고 생각하니까 또 너무 뜬금없고, 그래서 일주일에 한 2번 내지 3번 그 정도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말에는 무조건 토요일은 뭐 저녁 때쯤 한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월이나 목요일 날 월, 목, 토 뭐 이렇게 한 3번 정도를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데, 또 이제 중요한 그 이게 진행이 되게 되면 전국적으로 이제 제대로 진행되고 또 매일 해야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훈정보 시스템이라든지 안보 시스템으로 나가게 되면은 이제 이 여러 가지예요. 이제 인터넷 신문, 유튜브는 방송이죠. 신문 방송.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인으로 만들 정식 인터넷 신문도 정식 저기 신문이지만은 법인을 만들어서 신문사를 만들 수가 있어요. 신문사를 만들면 거기에 이제 그 뭐야 그 신문 정식으로 신문 발행을 할 수가 있어요. 신문 발행을 할 수가 있는데, 신문 발행을 하기 전에는 인터넷 신문은 우리가 이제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신문을 핸드폰으로도 볼 수 있고, 인터넷 우리 그 컴퓨터에 들어가서 볼 수 있고 하는 것은 이게 인터넷 신문이에요. 인터넷 신문은 인터넷으로 그 컴퓨터로 보고 우리 이 시스템은 핸드폰으로도 되게끔 핸드폰 앱이 별도로 애플리케이션이 별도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 어플리케이션을 활용해서 그 우리 유튜브 보듯이 볼 수도 있고, 또 유튜브도 또 볼 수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신문을 발행하게 되면은 이제 정식으로 이제 발행하게 되는데, 당분간 이제 법인을 설립하기 전에는 인터넷 신문은 광고 같은 것도 다 무료, 신문 대금도 일체 없어요. 다 무료. 일체 없고 한데, 이제 신문 또 그 법인으로 만들어도 신문값 다 무료로 다 제공할 수 있어요. 뭐 한 1000부 정도는 우리가 지금 현재 제 구독자가 17,300명인데요. 지금 그 중에서 뭐 한 1000부만 제가 발행, 전후 여러분들이 가입된 우리 제 현재 가입된 그 회원들이 한 500명 정도 돼요. 그분들한테는 다 무료로 주고 앞으로 가입하시는 분들 다 무료로 제공하는 걸로 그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고요. 계획을 하고 있고요. 이제 그 인터넷 신문은 이제 유료로 이제 뭐 방송 광고를 받을 수도 없고 광고비를 받을 수도 없어요. 광고를 받을 수는 있는데 무료로 받아야 돼. 돈 받으면 안 돼. 돈 받아도 되는데 돈 받으려면 세금 계산서 끊어주고 뭐 이렇게 또 행정 법인 처리하듯이 그렇게 복잡하니까 돈 안 받고 그냥 무료로 해주고, 또 뭐 장신껏 그냥 후원금을 뭐 한 뭐 50만 원, 100만 원 내면 또 후원금을 받는 건 좋아요. 그러나 영수증 끊어주고 제대로 뭐 이렇게 광고비 받는 거는 영업하고 이런 건 안 되고, 이제 신문 법인으로 설립을 해가지고 이제 신문을 발행하게 되면은 그때는 뭐 정식으로 그 영수증도 끊어주고 세금 계산서 끊어주고 정식 처리해가지고 뭐 광고비도 받을 수도 있고, 근데 거기까지 가려면은 이제 2단계, 3단계 가야 되니까 1단계는 일단 여러 가지 이런 그 전체적인 것만 오늘 설명을 하고, 다음 단계는 일단 간에 무료 인터넷 신문, 그리고 이제 무료 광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인터넷 신문부터 먼저 설립을 하면은, 인터넷 설립을 하면 인터넷 신문 기자로 또 등록을 할 수가 있어요. 기자 등록하는데 기자는 아무나 하면 안 돼요. 기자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가지고 만약 무슨 사고를 쳤다든지 공갈을 쳤다든지 돈을 받아든지, 기자가 돈을 받으면 큰일 나. 일단 돈을 받든지 어떤 그것은 조건부로 뭘 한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절대 안 돼요. 그래서 특히 요즘 기자들은 걸리다 바로 인정사정 보고 없이 잘리기 때문에 잘리는 게 구속돼요, 바로. 그래서 기자 사칭, 이건 아주 범죄가 큰 범죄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기자증을 가지고 있다 해서 뭐 그런 위법한 행위는 절대 하면 안 되고 그냥 단지 취재, 보훈 단체에 들어가서 협조, 취재 이런 거는 가능하지만은 그걸로 인해 가지고 무슨 뭐 사기 공갈 협박을 친다거나 이런 게 있으면 안 돼. 그래서 일단 뭐 보훈 기자가 되려면 교육을 2, 3일이라도 하루 1박 2일이라도 말이죠. 교육을 받아야 되고 또 그런 교육을 받고 자격증 시험을 어느 정도 쳐가지고 합격을 해야 자격증을 주고, 저도 교육을 우리 그 LPN의 그 기자 좀 잠깐 좀 한 적이 있었는데, 기자 하니까 말이야 뭐 무슨 교육 시키고 뭐 말이 많고 하니 너무 많아. 그래서 내가 뭐 법적으로 이제 법을 많이 아니까 나는 다 아니까 한마디 들으면 열을 아니까 이제 이해는 하는데, 처음 듣는 사람들은 뭐 골이 아프겠더라고. 그럼 나는 다 아는 걸 자꾸 이야기하니까 짜증이 나가지고 아이 때려쳐 앞으로 안 한다고 그러고 내가 나왔더니 무슨 <laughs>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 뭐 필요 없다. 뭐 내가 그냥 유튜브 하면 되지. 무슨 뭐 기자증이 뭐 필요 있고 내가 기자 그거 한다고 말이야. 그때 몇 달 하다가 그냥 내가 사표 내버렸는데, 그 통제가 많아요. 그 기자를 하게 되면 상당히 그 뭐 규제가 많고 통제가 많고 제한이 많고 도리어 어떻게 보면 더 불편하더라고. 그래서 안 했는데, 저는 여러분들 말이죠. 기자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하여튼 간에 명예로서 자기가 평생 정말 그 정의롭게 법을 지키면서 우리 전우들을 위해서 좋은 일을 한 데 쓰는 기사를 쓰고 어떤 정보를 입수하고 그거를 취재하고, 취재할 때 이제 기자증이 있으면 취재가 가능하지, 취재도 없는 사람이 기자 자격도 없는 사람이 와서 뭐 물어보면은 너 당신 뭐야 이렇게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야, 저 무슨 안보 보훈 뭐 정보 시스템 기자입니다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자료를 요구를 할 수 있어요. 자료 요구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권한도 있지만은 책임이 크기 때문에 그 책임을 감내할 수 없는 사람은 자격을 함부로 부여할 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그 기자증이라든지 또 명함이라든지 그 배지라든지 이런 이걸 함부로 사실 지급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상당히 교육도 받고 각서도 쓰고 여러 가지 그 상당한 그 수준에 올라가 시험도 보고 해야 수준에 올라야 기자 생활하기 때문에 하긴 하지만은 취재원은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취재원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누구나 우리한테 이제 그 당시 거기 그 지역에 돌아가는 상황을 전화로 알리든지 기재로 기사로 알리든지 해서 나한테 제공하는 거는 얼마나 제공할 수 있다. 그건 취재원이니까. 그러나 직접 자기가 원고를 쓴다든지 또 뭐 직접 원고를 못 쓰면 거기서 사진이라도 하나 그 지역에서 딱 찍어서 나한테 보내면은, 또는 우리 그 최국장한테 최 기자한테 보내면은 그 최 기자가 그 내용을 조사를 해가지고 사진 자료를 해서 밑에 기사 써가지고 우리 신문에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거는 뭐 그런 기자들도 얼마든지 많아요. 뭐 사진 하나 찍어서 보낼 수 있는 카톡으로 보낼 수 있는 정도 기자만으로도 제대로 그야말로 교육만 제대로 받고 정의 할 수 있으면은 기사는 잘 못 쓰더라도 취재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앞으로 열심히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기본적으로 좀 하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머리가 아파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데 일단은 그래서 이제 2단, 3단, 4단까지 너무 내가 생각하니까 골이 아파서 1단계는 일단 인터넷 신문을 일단 등록할 겁니다. 10월 달 안으로, 이달 안으로 인터넷 신문 등록을 하는데 이름하고 도메인 같은 거 이름을 도메인 이름을 그러니까 뭐 네이버닷컴 하듯이 이게 뭐 보정닷컴 이런 식으로 이제 도메인이 있어야 거기 이제 이메일도 주고받고 하는 그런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 제가 머리를 싸서 좀 며칠 동안 연구를 했는데 이거를 제가 연구도 하고 조사도 하고 다 했는데 이걸 이제 우리 회장님하고 내가 상의를 할 거예요. 상의한 결과를 다음에 제가 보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